꼬이니의 천지연폭포 야간 방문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투둑투둑 비가 내리는 소리가 살짝 들리시나요? 오늘은 추적추적 비가 내리던 밤 천지연 폭포에 다녀온 방문기 살짝 남겨볼게요. 제주도에는 총 5개의 폭포가 있는데 그중 천지연 폭포와 종방폭포 그리고 이곳 천지연 폭포가 제주도 대표적인 3대 폭포라고 해요.
아하!
천지연폭포 1대는 천연기념물로 3가지나 지정이 되어 있는 명소, 이렇게 밤에도 방문을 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오전 9시부터 시작하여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현재는 오후 8시 20분까지 입장이 가능하고 8시 55분까지 모두 입구로 나와야 해요. 제주도민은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가면 무료이며 그 외에는 성인 2,000원, 청소년과 군인, 어린이는 1,000원의 요금이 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폭포까지는 초등학교 3학년이 되는 꼬이니 걸음으로도 약 10분 채 걸리지 않았고 걷기 편했고요. 폭포가 거세게 내려왔는데 잠시 구경해 보실래요? 정말 멋있죠? 늦게 방문한지라 빨리 나와야 했기에 많이 머물지 못해서 아쉬울 정도로 멋있었어요. 참고로 저희는 비가 오는 날에 방문하긴 했지만 이왕이면 비가 오지 않는 날 가면 더욱 편하게 구경이 가능할 거예요. 아무쪼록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